가수가 하고 너무, 너무 하고 싶었어.
지금 미스터트롯 원 나가셨어요. 왜 못 봤지?
못 봤지.
통편집이 됐대요.
우리 엄마도 못 봤는데 뭐 나도 못 봤어요, 저.
그러니까 자, 첫 단계가 우리가 그 마스터 예심이에요.
네.
올하트 주는 거 있잖아요. 올하트 받으면 통과, 못 받으면 못 받은 사람들 중에 몇 명을 아쉬운 사람들 올리는.
맞아요.
그런데
한 표 차이로 떨어졌어요. 한 표 차이로.
방송에 나간 것도 아니야.
방송에 나올 줄 알았지.
어.
근데 뭘 알겠어요. 일반인이 통편집이란 단어를 뭘, 뭘 절대 모르지.
어.
편집이란 거를. 나 그 방송에 나오겠지. 룰루랄라 회사 가가지고 사직서 내고 서울 올라가지고 본방 나오기만 기다리고 있었던 거지. 이렇게. 나 그래도 티비 나오겠네. 그래서 엄마 아빠는 내가 방송에 당연히 나올 줄 알고 남의 공, 방방곡곡의 플랜카드를 남의 아들, 국수집 아들, 자랑스럽다 우리 아들! 해서 막 붙여놓은 거지.
그냥 출연 자체만으로.
응. 안 나올 줄 모르고 우리는.
대기실에서는 나왔을 거 아니야.
말이 많잖아요.
어.
저는 죽어도 입은 뜨거든요.
응.
근데 제가 임영웅 씨, 김호중 씨 노래할 때 리액션 딱 두 컷 나왔어요.
나왔어? <laughs>
임영웅 씨 노래, 노래하기 전에 여러분들 찾아보세요.
어.
그 임영웅 씨 노래하기 전에 아 이건 서술해야 된다.
어.
이거랑 이, 김호중 씨 태클을 걸지마 끝나고 났을 때 야 이건 전체 일 등이다.
어. 어. 어.
이 두 개가 나왔거든요.
어. 어.
그 리액션 두 개로 김호중 씨, 임영웅 씨 팬들이 한 달 만에 구독자를 삼만 오천을 찍은 거예요.
몇, 몇 명?
삼만 오천을.
아, 그때 유튜브 채널이 있었어?
<laughs>
왜, 그, 아니, 직장 다니다가
만들었죠. 미스터트롯 나올 때. 방송 나올 줄 알고. 근데 김호중 씨, 임영웅 씨 팬들이 리액션 해줘서 고맙다고. 특히나 김호중 씨 팬들은 내가, 내가 일 등 뽑아준 줄 알아. <laughs> 동근 씨가 일 등 만들어주셔가지고 구독을 눌렀습니다. 하면서 댓글 다는 거야 갑자기 막.
그, 계속 그렇게 유지가 되고 있어?
예.
<laughs>
지금은 삼만 칠천. 그러니까 사, 사 년 동안 삼만 오천 딱 한 달만 찍고 사 년 동안 이천 명 끌어본 거야 혼자서. 진짜 먹고 살기 힘들다!
그래서 그러는 거구나.
<laughs>